와, 대박인데? 매트 카키네? 이거 봐요. 매트색이야, 매트. 와, 개 이쁜데? 캐스퍼 카키가 진짜 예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는 차키도 받았습니다. 이거 받으려고 일부러 오프라인에서 수령한다고 했어요. 아, 귀여워. 이거 원래 기본으로 이렇게 돼 있나 보다. 이렇게 있고요. 내부는 저번과 같은 카키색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헉, 전기차라서 시동 소리가 거의 안 나. 대박. 지하 8층이라 빨리 빠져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전기차. 와우. 이 엑셀 밟아야만 가는 전기차 정말 어색해. 잠깐만, 너무 좋아. 뭐가 좋냐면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이 건물을 왔었어요. 제 레니게이드를 끌고. 레니게이드도 작지만 그래도 여기 빠져나가기가 되게 힘든 거예요. 아, 이게 확실히 운전을 아예 많이 안 했을 때 전기차 타는 것보다 운전을 해보고 나서 전기차를 타니까 되게 어색하다. 진짜 부드러운데? 아직 주차장이라서 모르겠지만 핸들 무게는 무거운 편은 아닌데 가벼운 편인 것 같은데? 그래도 엄청 가볍진 않고 딱 좋게 가벼운 것 같은데? 브레이크를 평소대로 밟으니까 좀 세게 밟으니까 멈출라 그러는 차가. 근데 뭔가 캐스퍼를 제가 터보도 타보고 일반도 타봤잖아요. 좀 몰아봤으니까 되게 비슷하겠거니? 그러니까 약간 딱 비교하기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작 이거를 타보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새로운 차를 타는 느낌이에요. 오히려 다른 전기차들하고 비교가 쉽지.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 이게 자꾸 멈추네? 제가 살짝 엑셀을 밟아놓고 조금만 더 움직이고 싶을 때 있잖아요. 얘가 멈춰요. 한 시속 3km? 그 정도일 때 자꾸 멈추네. 아, 불법 주차돼 있어서 개좁지만 캐스퍼는 갈 수 있다. 지금 어디로 갈 거냐면 용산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가양대교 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올 겁니다. 전기차 자체가 원래 좀 이렇게 부드러운 그 맛이 있어가지고 캐스퍼에도 그런 맛이 엄청나게 들어갔습니다. 원래는 막 이렇게 뭉 이게 이제 캐스퍼의 약간 매력이었다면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완전 그냥 전기차 그 자체인 것 같아요. 당연히 전기차니까 전기차겠죠? 약간 이 느낌이 오히려 비교하게 되는 게 아까 말했듯이 아이오닉이라든가 아니면 예전에 제가 그 E클래스 전기차 탔었잖아요. 그런 거랑 좀 비교하게 되는데 그거랑 거랑 비교했을 때 솔직히 오래돼서 그런지 지금 잘 차이를 모르겠어요.
약 400m 앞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제가 사실 레니게이드를 사고 진심으로 후회한 적은 별로 없거든요. 유일하게 후회한 게 캐스퍼 일렉트릭을 보고였어요. 진짜. 아, 살걸. <laughs> 저거 살걸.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 너무 일단은 귀엽잖아요. 솔직히 그냥 캐스퍼는 좀 엔진이 안 좋지만 전기차면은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안 나겠는데? 캐스퍼의 외형을 가지고 주행이 괜찮을 것 같은데?
오른쪽 차로를 이용.
라고 이제 혼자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로 지금 타보니까 되게 괜찮은데요. 근데 이게 항상 누누이 말하지만 이거는 초보 운전의 입장입니다. 아직 제 차를 가진 지 1년도 안 된 이 초보 운전의 입장이고요. 뭐 잘 나간다 제가 또 말하지만 고성능 차 이런 거랑 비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초보 운전으로서 저와 비슷한 관점으로 차를 바라보지 않을까 하는 입장에서 이제 제가 이렇게 대표로 운행을 해보고 추천을 드리는 그런 컨텐츠고요. 당연히 좋으면 좋을수록 차는 좋겠지만 비용과 우리 초보 운전들의 실력과 그리고 그 초보 운전이 느끼는 그런 감각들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느낄 수 있는가, 약간 요거를 관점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캐스퍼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걸 사는 거에 유일하게 걸림돌이 하나 있다면 차가 조금 안 튼튼해서 사고의 위험성이 혹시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걱정은 좀 있는데요. 나는 사고 안 나 라고 단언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운전을 계속 해보니까 너무 위험한 상황들도 많고 저도 잘 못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약간 안전한 차를 타는 게 되게 내 생각보다 더 중요한 것 같다. 레니게이드 사기 전에 캐스퍼를 사고 싶다고 하니까 다 반대했었거든요. 특히 아빠가 엄청 반대하시더라고요. 그때는 그냥 별 생각 없었는데 지금은 조금 왜 말리는 건지는 알겠다 싶긴 하더라고요. 그거 아세요? 캐스퍼 일렉트릭은 경차가 아닙니다. 크기 기준이 경차를 살짝 넘어서 경차는 아니고 그냥 일반 전기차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경차 혜택을 못 받는다는 게 단점이라고 합니다. 그 대신에 전기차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금전적인 면에서는 큰 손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는 없을 것 같고요. 어쨌거나 차의 성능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주행 능력이 좋은 거가 저한테는 어떻게 체감이 되냐면, 아, 내가 이 속도를 지금 밟고 있다고? 이 생각이 들면은 주행 능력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속도를 되게 안 밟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벌써 막 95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한 140까지 밟아보고 싶은데 지금 그렇게까지는 안 되네요.
아, 캐스퍼 진짜 그 아까 말한 안정성 문제만 아니었으면 무조건 살 것 같은데요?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평범한 것 같고, 아, 또 뭔 얘기를 해야 되지? 좋은데요? 그 아쉬운 게 없어가지고 지금 별로 할 말이 없는데? 근데 제가 캐스퍼를 좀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디자인이 진짜 약간 튀지 않아요? 다른 차들보다 딱 튀어가지고 잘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차가 튀는 게 막 좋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오늘도 받았습니다. 이번엔 캘린더도 같이. 캐스퍼 일렉트릭 아주 만족스럽고요. 구매는 못하겠지만 아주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전기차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시승해보시기 바랍니다.